안녕 안녕. 구독과 좋아요 부탁할게요. 자, 이번에는 페이데이 투에서 포 스토어즈 데스 센텐스 원다운 난이도 스텔스 한번 해볼 거예요. 이게 그렇게 쉽다고 하는데 한번 해봅시다.
Go for cash registers, display cases, the occasional safe. Get enough money to satisfy Vlad and clear out. Don't hang around. It's an easy gig.
자, 블라드가 만족할 만한 돈을 챙겨오라는데, 아니 도대체 얼마에 만족할지 내가 어떻게 알아?
Sounds good? Let's go.
자, 슬슬 가서 가까운 데로 들어갑니다.
ここ で 待 っとるわ。
Looks like they have cameras. Watch the alarms.
必要な時は呼んでくれ。
카메라 있고요. 아, 여기 그게 없네. 그 금고가 없네.
Mask up when you're ready to roll.
금고가. 뭐야? 뭐야? 뭡니까?
Case the joint. For me, the action is the juice.
금고가 없네 여기. 자, 그러면은 이제 다음 금고를 찾으러 가야 되는데 왜 카메라가 있어 또.
Go ahead.
와, 진짜 어메이징하다.
I'm ready for action when things go loud.
일로 들어가서,
Finally, a good China store.
아, 여기 여기 좋네. 여기 금고 있고 좋다. 여기 여기 가자.
Let's get to it.
뭐야 뭐야 뭐야, 어디 카메라가 어딨어? 아씨, 카메라 하필이면 저기 있네. 와, 아니 잠깐만. 아, 큰일 났네.
Got it.
이 정도로 만족해주면 안 되겠니? <laughs> 오, 미친, 이게 따요. <laughs> 이거 보입니까 지금 이게 따이는 거? 와, 씨. 야, 완전 이거 사기 아니야. 어? 야, 이거 완전 사기급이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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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Under the radar. There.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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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 정도로 만족해주면 안 되겠니? 야, 이걸 또 만족을 안 해. 와, 다 돌겠다. 어떡하죠 이제? 여러분. 오, 오, 머리만 안 걸리면 돼, 머리만. 슬슬 지나가서 슬쩍 봐주고. 아, 이쪽 좀 사람이 많은데? 아, 여기도 사람이 있네. 아, 저 금고 오지게 큰 거 있는데? 잠깐만. 이거 달려 들어가면 들어갈 수 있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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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요요요요요요요요, 오, 오, 어디서, 어디서 걸리는 거야, 어디서? 일단 낮추고. 아, 여기 사람이 너무 많은데? 아니, 쟤 왜 절로 들어가? 아니, 아니, 아니.
와, 진짜 미치겠네, 이거. 절로 뛰어들어가려고 그랬는데. 달려! 아이씨, 걸리네, 이게. 아. 자, 다시 합시다. 이게 그냥 운만 좋으면 오 분 만에 해결할 수 있는데.
Okay, let's do this one.
아, 운이 나쁘네. 일단,
Go on ahead. I'll jump in if you need me to
이쪽으로 들어가서,
They have cameras.
shield off.
Take him out.
슝슝슝슝. 어! 금고 있다.
Mask up when you're ready to roll.
좋아요. 금고가 일단 있어. 여기서?
Go. I'll wait here.
아니야, 여기 말고.
I'm ready if things turn ugly.
<laughs> 아, 여기도 카메라가 있네. 예, 좋아, 좋아, 좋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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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좋다, 여기.
It's on.
아, 근데 저기까지 손이 안 닿는데? 와, 이거 어떡하지? 최대한 엎드려서 가야 되냐고? 아, 여기도 걸리는데? <laughs> 아니, 이게, 이게 손이 저기까지 안 닿아. 어? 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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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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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단다. <laughs> 단다, 단다. 좋았어, 좋았어. 자, 이게 바로 브이알 스텔스의 위험입니다.
Okay, that's fifteen thousand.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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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I get the driver to pick you guys up.
좋아, 좋아, 좋아. 네, 여기서 존버 하다가,
This is Twitch. What do you need?
이거, 이거 뭐냐. 이거. 이씨엠 딱 깔고 가면 돼요. 이씨엠 맞나, 이거? 아, 너무 오랜만에 해갖고 스텔스를 이름을 다 까먹었어. 이러고, 이러고 언제까지 기다려야 되지? 오늘 안에 옵니까? 네, 심심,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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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나와, 왜 나와, 왜 나와, 왜 나와, 왜 나와, 왜 나오냐고.
Down.
야, 야.
Down on the ground.
Good thinking. Sometimes taking a hostage is the only answer.
Hey, you, move it.
아. 아니, 이 쉬운 거를 지금 몇 번 짜고 있는 거야. 와, 돌겠네.
Okay, let's do this one.
아니, 왜 카메라가 두 대나 있어갖고.
Looks like they have cameras. Watch the alarms.
와, 그게 진짜, 저거, 저, 있죠? 카메라 여기 있지? 그러면 얘가 밖에 나오면은 여기서 잡으면 돼. 아, 여기 잠깐만, 카메라 여기 나.
Mask up when you're ready to roll.
그럼 이렇게 해야 돼. 여기서, 여기서 잡아야 돼, 여기서. 이렇게 해서 엎드리고,
You don't need me for this. I'll be ready to back you up if needed.
이거 열고. 아, 근데 저 친구가 나오면 이제 또 큰일인데. 아, 진짜.
I'm here. I'll be there if you need me.
됐죠? 나왔죠?
That's what we need. I'm making a call to the driver.
This is Twitch. What do you need?
오, 걸리면 안 되지.
I'll be there in three minutes. Closing in.
가만히 있어서 마크를 해요. 시민을. 그쵸? 저기 있죠, 아직. 그냥 죽여도 괜찮을 것 같은데. 쟤, 쟤 밖에 있는 애지. 안 걸려, 안 걸려. 나오면은 이거 찍고, 깔고, 죽이고, 시체 들고 와서 여기서 놔두고, 그 다음에 이제 남은 하나는 탈출할 때 쓰면 돼요. 아, 일로 온다. 아, 온다, 온다. 아, 온다, 제발. 그렇지, 거기, 그치, 거기, 거기 있어야지. 그치, 어? 거기 딱 앉아 있어야지, 어? 언제 옵니까? 오늘 안에 옵니까? 야, 생각해보니까 블라드가, 와, 이 돈뭉치 세 개 하나로 <laughs> 만족을 한다고? 대단한 친구네, 어? 고작 저거 세 개, 세 개로 만족한단 말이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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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일로 오면 안 되지.
Down. On the ground.
I don't have to remind you, every hostage is an asset.
You, get moving.
야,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걸리나, 이거 혹시?
Hey, you, get moving.
아, 그냥 죽이자. 안 되겠다.
You sure you want to do that?
어쩔 수가 없다. 아, 그니까 왜 나오냐고 나오기를. 어? 제자리 있었으면 살았을 거를 왜 굳이, 어? 나와고 자신의 목숨을 소중히 하지 않는 겁니까? 예? 오, 야야야. <laughs> 나는, 나는 바닥이다. 나는 바닥이다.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야 돼요. 가만히 이러고. 나는 바닥이다. 나는 바닥과 한 몸이다. 올 때가 됐는데 왜 안 오냐? 나는 바닥과 한 몸이다. 응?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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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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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Get down. Get down.
왜, 왜?
Good thinking. Sometimes taking a hostage is the only answer.
아니, 왜, 왜, 왜? 아니, 왜? 아니, 오, 야, 야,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Ground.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내, 내 스텔스, 내 스텔스, 내 스텔스. 아, 이거 스텔스 못한 것 같은데? 아, 못해서. 추격을 따돌려야 된대.
Good work, people. Sneaky.
아,
Message received. The loot's gone, and Vlad will definitely be climbing the guys to fear list.
여기까지 할게요. 대충 이렇게 하면 됩니다, 여러분. <laughs> 아니, 뭐, 어쨌든, <laughs> 탈출은 했잖아. <laughs> 예, 이렇게 하면 됩니다, 여러분. <laughs> 완벽한 스-, 스텔스였죠? 그쵸? 어, 나 여기 스텔스 마크가 보이는 것 같아. 어. 보이죠? 여러분 보이죠? 보이죠? 이게, 이게 페이데이 많이 하시는 분들만 보이는 거예요. 어? <laughs> 자, 이렇게 페이데이 투 포스터즈 그 데스 센텐스 원다운 난이도로 해봤어요. 스텔스였죠? 그쵸? <laughs> 다음에 그러면 다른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할게요. 그러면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할게요. 바이바이.
This is fucking war, baby! Yeah! Oh, baby, come on! Woohoo! This is a big genocide, yeah? Fucking baby!
Ready or not, here I am.